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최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십일월 십일 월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최박사 믿고 만 이백 원대 잡으신 분들과 만 오천 원대 잡으신 분들께서는 우리 여기 전량 팔았습니다. 이만 칠천 원부터 이만 팔천 원 전량 매도 지시했고 그때가 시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최박사는 더 갈 것 같아요. 얼마까지? 삼만 원, 사만 원 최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저점 매수나 돌파 매매를 받아봐야겠죠. 십일월 십일 어떻게 대응할 거냐? 저점 매수 받아보면 됩니다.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부터 이만 천삼백오십 원은 저점이 맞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 여기 매집하기 싫어요 하시면은 여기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시장가 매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를 찾아볼 수 있겠죠? 자, 여기가 저점입니다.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또 나오고 있죠. 이거 최 박사가 작년 이십사 년 오월 달부터 bull flag 패턴을 계속 언급했습니다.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올해도 나왔네요. 그래서 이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 올라가니까 중장기 목표가는 삼만 오천육백 원부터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 맞습니다. 그런데 올라갈 때도 그냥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다섯 가지 파동을 올라가기 때문에 단타형 알려드립니다. 이만 육천사백 원부터 이만 육천육백 원 일 차, 이 차 목표가는 삼만 원부터 삼만 천백 원입니다. 이것은 제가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수급을 보고 최 박사가 오차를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 박사가 꾸준하게 제 개인 소통방에 영상은 안 찍더라도 여러분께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천이백이십사 분 입장에 계신 제 무료 소통방입니다. 들어오세요. 자, 보시면은 저 나와 있죠. 파동의 관점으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그려놨고 최 박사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목표가 이만 칠천 원부터 이만 팔천 원 여덟 시 삼십 분에 고지해드렸고요. 날짜도 확인해야 되겠죠. 이러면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저 최 박사는 대한민국 최초로 만원의 저점이라 했던 사나이입니다. 만 이백 원 맞았죠? 그리고 최 박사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드렸습니다. 그때가 십일월 사일이었어요. 자, 현재가 이만 칠천오백 원대. 자, 여기 오십 퍼센트 매도 제시했고요. 여기 전량 매도를 제시했습니다. 그때가 오전 아홉 시 오 분이었어요. 읽은 표시 나와 있죠. 그래서 그때 몇 시였냐? 아홉 시 삼 분에 문자가 오더라고요. 저 내가 잊고 있었습니다. 아, 소통방에 매도가 공지 제가 깜빡했어요. 그때. 왜 주주가 없거든요. 그래서 팔아도 됩니까? 해가지고 제가 긴급하게 분석해가지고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소통방 입장에 하신 분들은 대한, 대한처 남겨주시고요. 이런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대한 문자. 상담 원하신 분들 이분처럼 얼마에 샀는지 몇 주인지 꼭 남겨주세요. 이분은 제 영상 보고 사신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보고서 필요하신 보고서까지 남겨주시되 혹시라도 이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많이 외우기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 거 영상이 보고 계시죠? 그러면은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럼 파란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겁니다. 무료 주소통방 입장 방법에서 이렇게 나와요. 두 개가. 클릭하시면은 문의 또는 블로그 왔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간단하게 내가 십일월 십일 월요일부터라도 매수가 매도가 대응받고 싶다. 대한 또는 대한전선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까 보신 그 문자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 최 박사가 소통방에 리딩을 합니다. 일 초 단위로 리딩을 하는데 다양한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아홉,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제일 바쁘실 겁니다. 특히나 대한전선은 엔엑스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내가 여덟 시부터 열한 시에 출근, 퇴근, 업무를 봐야 되는데 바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당일 핵심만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대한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상담을 원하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담 남겨주시되 몇 주 얼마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게 되면 최 박사가 물론 제가 오월 달부터 찍었습니다. 작년에. 근데 제 개인 채널을 파면서 처음 영상이 십일월 이십오일자 영상입니다. 그때 최 박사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정말 어 이거 팔월 구일자군요. 자, 보시면 오늘 핵심 내용이 이거니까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제 개인 채널 기준으로 백사십일 분이 보셔가지고 제가 빈정상 해가지고 안 찍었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자, 십일월 이십오일 날에 구 분에 최 박사가 이것도 관점 그대로 갑니다. 집중하세요. 세부적으로 카운팅을 해봤을 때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이어보세요. 그대로 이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제 발사할 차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마무시한 상승의 눈앞에 있더라. 자, 그래서 그때 가격이 얼마냐 영상을 찍을 때 만 천구백사십 원이었습니다. 그 다음 동일 영상에 최 박사 잠깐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이 분 십팔 초 내용입니다. 자, 계속 인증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처음 오신 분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삼, 사, 오. 자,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은 일, 이, 삼, A, 일, 이, 삼, B가 나왔습니다. 이 C 파동은 다섯 가지로 카운팅 되는데 현재 제가 예전부터 방송했지만 주가가 만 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실제로 만 이백오십 원에서 주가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주가가 고점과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비율을 백으로 봅니다. 주가의 반등 포인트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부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찾는데, 그 다음 두 번째 최 박사가 지난 오월 삼십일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찍었습니다. 도전했어요. 아, 구독자가 안 붙더라고요. 이렇게 완벽하게 분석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돈 받는 거 아니잖아요. 영 초 시작하자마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을까요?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유월 최소 이 전고점 이만 원까지는 갈 거고 그 전에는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삼중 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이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고 그 일 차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느냐. 자, 차트로 돌아와서 삼중 바닥이 나왔더라. 그리고 고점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저점이 나왔죠. 그럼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기술적 분석으로 반등을 합니다. 그 가격 알려드릴게요. 왜 여기가 지금 고점이었을까요? 왜 도대체 만 사천 원에서 직전 고점이 나왔을까요?
최소 올라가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다음 주가 더 올라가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우리가 현재 지금 박스권이죠. 그 박스권을 그대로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그대로 붙여넣었더니 여기가 지금 고점이 나왔습니다. 그 가격이 얼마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인 만 육천칠백칠십 원부터 만 칠천 원 사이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 박사가 여기를 맞았죠. 지금 삼중 바닥이 나왔다. 이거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잡았는데 하 인증자를 찾아볼게요. 여기를 맞았죠 지금. 자, 만 칠천 원까지 무난하게 갈 것이다. 만 팔천백칠십 원 찍고 주가 한번 내려갔는데 최 박사가 또 여기 잡아드렸어요. 여기 여기 저점을 최 박사가 잡아드렸거든요. 만 사천칠백사십 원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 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세요. 그래서 지금 보신 영상은 지난 팔월 구일자 영상입니다. 자, 이십팔 초 내용이거든요. 항상 초반에 답이 있어요. 어디일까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입니다. 팔백오십칠 분의 주주여러분 입장에 계시고, 자, 오늘 팔월 구일입니다. 월요일자 대응 전략 적어드렸고요. 바로 목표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는 최 박사가 일 차 제시한 만 육천칠백칠십 원 정확하게 맞았고요. 현재 만 구천 원에 가고 있습니다. 현재 최고점은 만 팔천백칠십 원이고요. 자, 삼 차, 사 차는 보고서와 소통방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 돌파매매 만 팔천백칠십 원 돌파 시작가 긁으세요. 저점 매수는 이 구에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를 잡아드렸거든요. 맨 처음에 만 오천육십 원 잡아드렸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가 얼마가 나왔다? 만 사천칠백사십 원이 나왔습니다. 그 뒤부터 우리 끌고 갔어요. 어디까지? 아까 인증했지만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팔라고 했죠. 이게 제 마지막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더 나아가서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대한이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야겠죠. 그 다음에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 바쁘신 분들은 문자 내용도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지분구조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십일월 팔일 토요일 업데이트된 대한전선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잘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바로 들어갈게요. 현재 시총이 얼마입니까? 사조 육천백사십육억이죠. 최주주가 호반산업이 사십일 점 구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동주의수가 오십칠 점 육육 퍼센트, 외국인이 십 퍼센트가량, 개인과 기관이 사십칠 점 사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반 산업이 언제 던질지가 가장 중요하죠. 이거 단가 보고서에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세요. 이거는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요 세력이 개인과 기관 중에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자, 단가가 얼마일까요? 현재 지난 일 년간 대한전선을 매집한 세력은 딱 나오죠 지금. 자, 외국인은 십 퍼센트니까 약간 빼겠습니다. 기관계가 쓸어 담고 있죠. 자, 개인은 연일 팔고 있습니다. 왜 팔고 있을까요? 물렸으니까 답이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관계 중심으로 잘 분석을 하는 겁니다. 현재 기관의 평단가 만 오천백칠십칠 원, 십 퍼센트 물량 갖고 있는 외국인 자, 만 칠천이십사 원입니다. 그 다음에 대다수 물린 주주 여러분들 만 칠천이백칠십구 원의 평균 단가를 보유 중이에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평균 단가를 한번 잡아야 되거든요. 자, 기관이 만 오천백칠십칠 원입니다. 외국인은 만 칠천 원이죠. 자, 우리 합리적으로 이거를 보는 게 맞겠죠. 왜? 저점 매수를 받아봤으니까 단가가 다르죠. 그럼 현재 이들은 몇 프로 수익과 손실일까? 이걸 알면은 지금부터 매수가 가능합니다. 지금도 가능해요. 자, 만 오천이백 원 잡아보겠습니다. 만 오천 대략 한 이백구십 원 잡아볼게요. 현재 이들은 몇 프로 수익이냐? 육십이 퍼센트 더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끌고 갈 겁니다. 어디까지? 최 박사가 소통방 여기 적어드렸죠. 자, 중장기 삼만 오천육백 원부터 삼만 육천백오십 원. 단타는 여기가 맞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가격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수급을 보고 문자로 대응시켜 드리던가 소통방에 재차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고 문자 발송 받으셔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일단 끝났습니다. 자, 내일 십일월 구일 날에 다시 한 번 더 찍을 겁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일 날에 많은 주주 여러분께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셨다면은 제가 백 퍼센트 공약 겁니다. 그날 여덟 시부터 리딩 들어갈 거예요. 자, 대체거래소는 에이치엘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대한조선 들어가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들어갑니다. 제주반도체 들어가요. 동시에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복잡하신 분들은 문자 발송 받으면 됩니다. 자, 소통방 입장 희망한다. 대한, 대한전선. 그 다음에 문자 대응 받고 싶습니다. 핵심 빠르게 대한전선, 대한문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가 남겨주시고요. 상담 원하신 분들은 몇 주 얼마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십일월 구일 또는 십일월 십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소통방이, 어디에 문자로. 이상입니다.